안녕하십니까. 산골쟁이 프로딩댕입니다. 아, 지금 오늘은 삼을 보러 온 거긴 한데 그냥 산보 겸 이제 왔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이 오구삼이 나왔네요. 산삼이. 그리고 이게 상당히 큰데 밑에도 보니까는 지금 엄청 커요. 굵기가. 그리고 새끼삼이 여기 조그맣게 또 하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삼은 없네요. 자식 삼은 없습니다. 네, 저 밑에서 지금 제가 또 사구를 하나 봤습니다. 그걸 안 캐고 올라왔는데 이게 아마 모삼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요 바로 밑에 쪽에 내려가면은 또 사구삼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요거의 자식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는. 예, 지금 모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올라왔는데 저 밑에도 지금 오구가 돼 있는데 여기도 지금 오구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저 밑에 거는 요거보다 좀 크기가 작더라고요. 줄기 크기도 작고 약간 크기가 작아요. 근데 여기 거는 지금 크기도 크고 이게 모삼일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지금 보면은 완전히 이렇게 이 나무가 그늘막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삼 재배를 하더라도 이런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이제 위에다 그늘막을 치는데 여긴 자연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완전 자연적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가 그렇게 해발이 높은 곳은 아닙니다. 한 사백 고지 정도, 지금 사오백 고지 정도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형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지형이 이렇게 있고 저쪽 앞쪽으로는 큰 산이 또 하나 있고 이쪽에 또 큰 산이 있죠. 네, 이렇게 지형이 아늑하고 이렇게 자리 잡힌 곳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어우, 아주 좋은 삼을 지금 봤습니다. 오구. 어, 요렇게 나온 게 쉽지는 않은데 지금 나와 있네요. 삼이 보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이 근처에 또 아마 자삼이 좀 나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올 들어서는 지금 오구삼은 저도 처음 보거든요.
어, 오구삼이 이렇게 뜬다는 게 보통 사구, 삼구가 최고 많고요. 그러니까 야생삼으로는. 그리고서 오구짜리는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오구짜리가 이렇게 지금 나무가 옆에 큰 나무가 있거든요. 근데 나무 옆에 이렇게 앉았네요. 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새들이 먹고 씨앗을 먹고 이쪽으로 와서 이제 나무 위에서 앉아 있으면서 이제 배설을 한 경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삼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런 지형을 지금 찾아서 많이 이제 삼을 보러 다니는데 이제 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오구삼삼을 봤습니다. 예, 일단 이거를 채심을 하겠습니다. 채심을. 근데 이 채심을 할 적에 진짜 조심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동영상은 끄고 일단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채심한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뭐 동영상을 올리던가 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